일단 서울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 정도야?
이게 제대로다.
이렇게 도심에서 즐기니까 훨씬 더 좋지 않아? 피글렛, 우리 테슬라 타고 드라이브 갔다 오자. 어?
뭐야?
어? 테슬라 모델 S라는 차인데, 저기 저 빨간색 차랑 같은 차인데, 쟤는 100D란 차고 여긴 90D란 차야.
저 빨간색이야? 색깔이 달라? 고기?
배터리가 제가 더 큰 모델이야. 전기차, 완벽한 전기차는 처음 타보지.
그치?
한번 경험해봐. 좀 신세계야.
나.
키를 가져가면 봐봐. 여기 손잡이가 딱 나와.
오, 우와.
그러면 이제 열리는 거야.
음.
저기 100% 완충됐다고 떠지?
아니, 무슨 아이패드가 있네?
<laughs> 야, 이거 되게 생각보다 이게 되게 묵직하네요. 여기 네이버 창이 있지?
응, 응.
엄청 신기하지?
아, 이렇게 멀티로 다 되는구나.
화면이 엄청 크지?
음,
자, 여기 이렇게 속도계가 켜지면은 시동이 걸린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벤츠 레버랑 여기 똑같거든? 얘를 뒤로 놓고 하면 이제 출발할 준비가 된 거지.
음. 이건 뭐야?
이거 눌러봐.
이거 뭐지?
눌러봐, 눌러봐.
그, 아, 아,
글로브 박스가 열리는데 이 차에 있는 아날로그 버튼은 딱 두 개야.
아.
여기 있는 글로브 박스 오픈 버튼이랑 비상등.
비상등? 아,
요 두 개만 아날로그 버튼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아이패드 같은 걸로 조작을 하는 거야.
아.
서스펜션 낮음. 대신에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어?
응?
이걸 왜 다른 브랜드는 왜 굳이 지금까지 안 했을까? 응? 하면 하는 거잖아, 솔직히.
응.
왜 안 했을까? 고정관념이라는 게 참 웃긴 것 같아, 어떻게 보면. 그지? 하면 하는 거잖아. 테슬라는 하면 했잖아. 그지? 했어, 결국 테슬라는. 근데 다른 브랜드들은 안 하잖아, 이렇게.
근데 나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뭐.
이런 터치는 어쨌든 운전하면서는 조금 힘들잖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다, 그지?
응,
괜히 기대되지 않아?
응. 아니, 뭐 이런 거 봐.
다 신기해, 그지?
응. 엄청 신기해.
그리고 아무런 소음이 없다는 게.
그러게. 근데 원래 하이브리드들도 소리 없잖아, 좀.
얘는 심하게 없지. 정말 아무 소리가 없는 거지.
응. 근데 이런 차 조용해서 좋긴 한데 골목길에선 좀 위험하더라. 사람들이 몰라. 차가 언제.
그치.
오빠도 테슬라 한번 처음에 청담에 전시장 생겼을 때 한번 타보긴 했거든?
응, 응,
근데 너무 짧게 타서 잘 몰랐어, 그 느낌을.
응,
네, 한번 오늘 테슬라를 경험해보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 다 선택할 수 있어. 표준, comfort, steering comfort 다 할 수 있지.
응, 응,
근데 이게 봐봐. 뭐 살짝 밟아볼게. 이게 예열이 필요 없잖아.
응.
봐봐.
깜짝이야.
어때?
우와, 잘 나간다.
엄청 잘 나가지. 왜냐? 모터니까.
아, 오!
이거 가속이 저 M4보다 빨라.
오, 무서워.
이 테슬라가. 왜냐? 모터니까. 모터는 집에 있는 다이슨 청소기 켜자마자 바로 윙 돌잖아.
어, 응, 응.
켜자마자 윙 하잖아. 그런 것처럼 이거는 모터기 때문에 엔진 막 돌아가고 미션 변속되고 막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엑셀 밟으면 최대 구동력이 나와버려. 스포츠카보다 빠른 전기차야.
제로백.
제로역 막 3초대야.
포르쉐급이네.
근데 아무렇지도 않게 나가버리지.
아니, 그래서 엄청 무섭다.
저 박스 저럴 필요 없다는 거야. 왕! 할 필요 없어. 어?
소리 없이 강하다.
이러면 바로 100km야.
뭐라고? 무섭다, 이거.
그지? 되게 소름 돋게 빨리 나가지 그냥.
아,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무서워.
그지? 그리고 이거 봐봐라. 모니터 봐봐. 모니터에 여기 지금 이보크 있지?
응.
이 이보크가 있는 거 여기 딱 보이잖아.
아, 아, 진짜?
실시간으로 센서가 아까 열 몇 개, 카메라 8개, 레이더 1개. 이거 봐봐. 보이지?
역전하면 뒷차로 나오나? 아, 뒷차 나오는 게 좋은데.
이런 식으로. 아, 차선까지도 다 완벽하게 이렇게 지금 계속 캐치하고 있는 거야.
음,
그리고 이게 배터리가 지금 우리 밑에 배터리가 쫙 깔려 있어. 어?
음,
되게 무거워. 그리고 근데 무거운 게 밑에 균일하게 깔려 있으니까 무게중심이 어때?
음,
낮지?
음,
무게중심이 낮은 거는 스포츠카들의 영원한 소망이야.
음,
그래서 엔진을 위치를 낮추려고 막 별의별 짓을 다 하는 거야. 근데 얘는 여기 자동 하이 빔도 들어온다. 이거 봐봐. 그치?
그러네.
자동 하이 빔 들어오지. 얘는 모든 배터리가 밑에 쫙 깔려 있으니까 무게중심이 낮지. 그래서 이런 winding 성능이 생각보다 되게 좋아.
어,
되게 신기하지? 무슨 일 있어요?
신기하다.
이러면서 빨리 달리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신기해.
아니, 겉모습도 잘 달리게 생기긴 했는데, 전기차라 그러면은 솔직히 막 좀 속도에 대한 그런 기대감은 없잖아. 근데 이거 좀 반전이다.
첨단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야.
그러게. 미래의 차 같은 느낌이네.
그지? 사실 이 테슬라가 전기차 붐을 일으킨 게 맞고, 테슬라 때문에 모든 브랜드들이 지금 너도나도 전기차 열풍이 불어닥쳤어. 이 가속이 너무 손쉬워. 놀이기구 타는 거지.
어. 아니, 무서워, 그래서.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서 무서워.
그지? 가속이 보통이 아니야. 그 엔진 달린 차들은 이렇게 가속을 하면 엔진 오일이 수명이 단축되고, 그리고 변속기, 미션 오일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다 닳아 없어져. 그런 것들이 교체 주기가 빨라진다고. 예를 들면 서킷을 타고 오면은 엔진 오일을 갈아주는 것처럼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근데 이거는 관리가 필요 없어. 모터에다 뭘 할 거야, 우리가. 모터를 분해해서 뭐를 뭐 닦아줄 거야, 뭘 할 거야. 그게 없는 게 전기차의 엄청난 장점이야. 관리 측면에서 뭐 할 게 없어. 그냥 배터리 제때 충전해주고 달리고, 충전해주고 달리고, 끝이야 이게.
근데 배터리 전체를 또 갈아야 되는 시기가 오는 거야.
너무나 그렇겠지. 근데 그거는 그렇게 치면 엔진 달린 차들도 마찬가지지. 근데 이게 너무나 손쉬워지기 때문에 그 부속도 엄청 없어질 거야. 전기차 시대가, 전기차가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부속이 40%인가 없대.
음.
<laughs> 진짜.
오빠 이러면서 은근 밟는다.
아, 놀이기구 같아서. 아, 너 자꾸 놀이기구 같아, 놀이기구. 안 되겠다. 이따 피글렛 재우고 오빠는 테슬라를 집중 시승을 한번 해야겠다. <laughs>
진짜?
아니, 농담이지.
근데 너무 부드러워서 여자한테 어울리는 것 같아.
실제로 테슬라 오너 중에 여자들도 상당히 많아. 여자 오너들도 되게 많아. 이 모델 S가 나온 지 그래도 꽤 된 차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첨단 느낌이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후속 모델이 나오면 또 얼마나 괜찮겠어. 지금 모델 X라고 SUV도 하나 나왔고, 그리고 모델 3라고 요거보다 작은 차도 나왔는데, 오빠 얼마 전에 미국 캘리포니아 갔다 왔잖아. 캘리포니아는 진짜 테슬라 천국이야.
아, 진짜.
테슬라 정말 많이 타. 그리고 전 지구상에서 그 대기 오염 물질 규제가 가장 심한 도시가 캘리포니아거든? 근데 캘리포니아 실제로 하늘이 굉장히 맑아.
응,
근데 그런 캘리포니아에서 테슬라가 많다는 거. 바꿔 얘기하면 전기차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그 도시의 국민들이 어떤 친환경적인 그런 부분에 관심이 많다는 거를 그 방증하는 거겠지.
그치. 근데 이런 차 타면은 되게 지원도 많이 해주지 않아, 나라에서?
보조금 같은 거 되게 많이 줘.
그치?
<laughs> 진짜 느낌 신기하지?
응.
휘 한번 하면 바람 소리가 갑자기 많이 들려. 속도계 보면 오 뭐야 속도가 왜 이래 이래. <laughs> 인간은
이거 약간 눈 감고 타면은 그거 있잖아. 롯데월드에서 그 뭐지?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행성 구경하는 거 있잖아. 그거 같지 않아?
놀이기구 타는 느낌 실제로 들어.
맞아.
승차감은 어때?
좋아.
나쁘지 않지?
응,
이 모든 게 왜 그런지 알아? 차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관성이 크잖아.
응,
이런 버스가 안에 타보면 승차감이 좋잖아.
응,
무거운 차일수록 위에서 움직이려는 그 관성이 크기 때문에 승차감이 좋아.
응.
테슬라도 그런 원리야. 이게 일반 내연기관차보다 배터리가 워낙 많이 들어가니까 무게가 좀 있는 편인데, 그렇다 보니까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
우와.
거기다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 자기가 알아서 그거에 자동으로 주행하는 거야. 봐봐. 지가 알아서 보면서 계속 이 주행을 하는 거야. 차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살피고, 그지? 스티어링을 지가 알아서 돌리고. 이거 봐봐. 오토파일럿. 근데 이거 보조수단이라고 생각해야지 이걸 메인으로 생각하면 절대 안 돼. 근데 이런 그래픽이 너무 재밌다는 거지. 이거 봐봐.
응,
그지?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그래픽을 보여준 차는 없었잖아 지금까지. 그지?
응, 맞아.
너무 재밌지 않아?
응.
테슬라를 타면서 드는 웃긴 생각이 하나 있어. 뭔지 알아? 봐봐. 우리가 지금 전기차를 타고 있잖아. 수많은 차들은 다 지금 기름을 넣고 하고 있잖아. 여기 뭐 하는 데야? 어?
주유소.
이거 뭐 하는 데지?
기름 넣는데.
그러니까 이거 웃기지 않아요? 기름 전기차 타면서 이 주유소 보는 거 느낌이 이상하지? 안 그래? 저 뭐지? 2615원 저거 뭐 써놓은 거야? 응? <laughs> 그지?
전기차를 타니까 주유소가 갑자기 무슨 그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서 과거를 보는 듯한 그런 장소 같아.
아직 막 길거리에 공중전화 박스가 존재하는 것처럼.
공중전화 박스 같아. 오, 비유 잘했어. <laughs> 공중전화 박스 같아. 테슬라를 타면서 바라보는 주유소는 마치 공중전화 부스 같아. <laughs> 아, 웃긴다. 전기차 첫 경험 어땠어? 피글렛?
완전 반전이야.
왜?
어?
어떤데?
이 정도로 잘 달릴 줄 몰랐어.
아, 진짜?
음.
웬만한 전기차들은 이런 식이야. 달리자마자 엑셀레이터를 밟자마자 최대 토크가 나오기 때문에 웬만한 전기차들은 이런 식이야, 사실.
근데 아직 충전소가 많진 않잖아. 좀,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오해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전기차 충전소가 면적당 우리나라 제일 많아. 전 세계 1위야.
어, 그래?
몰랐지? 전기차 충전소가 우리나라가 전 세계 1위야. 전 세계 1위.
음,
근데 아직도 사람들은 우리나라가 인프라가 아직 안 갖춰졌다고 생각하는데 이미 갖춰졌어. 이미.
음,
전기차 타기 진짜 좋은 나라가 우리나라야, 사실.
음,
정부가 보조금 팍팍 해주지? 충전소 많이 여기저기 생겼지?
음.
전기차를 경험하고 나서 이 차를 보니까 어때?
날쌘돌이네, 날쌘돌이야.
<laughs> 좀 이미지가 많이 바뀌었지?
응.
재밌어, 되게. 후방 카메라도 뭐 거의 CGV IMAX 수준이야.
우리 지금 얼마나 썼대?
응? 지금 우리 배터리 9% 썼어.
어,
배터리 9% 썼고, 지금 보면은 34분 20km 타고, 우리 20km면 그래도 꽤 탄 거잖아.
그러네.
20km 타고 9% 썼어.
괜찮다.
테슬라 전기차 시대를 주도한 만큼 앞으로 되게 미래가 밝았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차차 나오는 모델들도 다 잘 돼가지고 전기차 업계에서는 이 1위를 항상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타고 나서 얘 챙긴 걸 보니까 어때?
날쌘돌이. 갑자기 헤드램프도 되게 미래에서 온 애 같아.
그지?
응.
아, 우리 다른 차를 안 닮았잖아. 일단 되게 그 유니크한 모습이 있잖아.
응, 진짜 유니크해.
그지?
응. SF 영화에 공격성 강한 그 여자 악당 눈 같아.
<laughs>
갑자기 막 레이저 뿜으면서.
이 번호판이 파란색이잖아.
응.
왜 파란색인지 알아?
전기차니까.
전기차는 친환경 해가지고 파란색이야.
응.
근데 느낌이 보호필름 아직 안 뗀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가서 이렇게 해서 손톱으로 긁어서 보호필름 떼줘야 될 것 같아.
어, 진짜다. 갑자기 그 얘기하니까 떼고 싶어.
떼봐봐. <laughs>
어.
아니네.
여기 그 전기차 스티커도 붙어 있어.
이러면 주차비도 엄청 할인되겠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모델은 실내가 다 흰색으로 돼 있잖아.
응.
아무래도 이 전기차의 이미지에는 검은색 실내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화이트 계통의 실내를 하는 게 더 그래도
그건 마저도 편견일 수 있어.
알았어. 알았어, 피글렛. 지금 이 차를 보면, 이 테슬라를 보면은 앞에가 바퀴가 있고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이 라인이 쭉 내려오다가 앞에 본넷이 확 내려오잖아.
응, 응, 응. 어,
이렇게 내려오면서 디자인을 더 날렵하고 더 멋있어 보이게 할 수가 있는데, 저게 가능한 이유, 여기가 이렇게 쫙 낮아질 수 있었던 이유 뭐게?
응. 아, 무거운 게 다 밑에 있으니까.
엔진이 없잖아. 엔진이 없어, 이 차는. 얘를 열잖아?
아,
그냥 짐칸이 있어. 모터는 되게 작아.
아. 여기 트렁크야?
어? 앞 트렁크 앞뒤로 있어.
아, 진짜?
그러니까 저렇게 날렵한 디자인이 가능한 거야.
아, 바퀴가 되게 커 보인다. 차가.
21인치나 돼. 여기 봐봐. 테슬라 한마디 해.
테슬라? 뭔가 테슬라는 되게 아기상어 같아, 아기상어.
왜?
봐봐. 아기상어 같아.
왜 갑자기 또 아기상어야?
어? 약간 엄마 아빠라기엔 조금 뭔가 귀여운 것 같아.
이 멘트는 아까랑 안 맞는다.
알았어. 졸려.
테슬라를 타보고 나서 저기 S클래스를 봐도 그렇고 저기 서 있는 벤틀리를 봐도 그렇고
응, 응. 아, 벤틀리는 너무 예쁘다.
되게
응.
내연기관 차들이 갑자기 고전틱해 보여.
어.
왠지 고전의 느낌이 좀 있지 않아? 고전의 느낌. 참 이 사람이라는 게 간사해, 그지? 전기차 잠깐 10분 탔다고 아까 주유소 보고 공중전화 박스라 그러고. 자, 내일 아침은 여기서 먹을 겁니다. 여기 되게 맛있어.
기대, 기대.
내일 아침에 배 터지게 먹고 수영장 가서 또
갈 수 있을까?
신나게 수영하고. 호캉스는 원래 1박 2일 동안 행복해야 호캉스잖아, 그지?
어. 문이 열립니다.
야경을 즐기면서 저 손 탄 것 좀 보세요. 손. <laughs> 손이 투톤이에요, 투톤.
어. 향 피우는 거야?
어? 이거 뭐야?
뭐야? 생각내는 것 같아서.
후. 여기도 후.
이거 켜놓는 거 아니야?
아니, 후 한번 해야 타들어가지.
아, 이렇게?
그치, 그치.
오, 그렇구만. 자, 이렇게 테슬라 시승을 끝마치고 풀스위트룸에서 하루가 끝나갑니다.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날이 밝았는데 오늘은 좀 흐리네요. 아침을 먹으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식 가능하십니다. 전복죽이나 연포탕 가능하시거든요.
네, 하나씩 주세요. 아니, 다 과일 주스를 직접 짜먹게 해놨는데 이 당근 보니까 그래. 아, 우리 말 된 거 같지 않아? 말? 어? 우리 당근이랑 오렌지랑 섞자. 어때?
왜?
그냥 섞어보자. 아니면 당근이랑 사과랑 섞어보자. 어?
당근만 먹기 싫어서 그러지?
당근 주스는 이상한 맛 나.
아니야.
맛있어, 당근 주스 생각보다. 아니, 말이 이 주스 먹으면 진짜 팔딱 뛸 것 같아. 너무 맛있다고. 좋았어?
네.
황금이도 좋았대?
응. 황금아. 황금이 태어나고 또 오면 대박이겠다, 그치?
맞아.
조식 때 건강한 걸 많이 먹어서 황금이 좋아하고.
응. 응. 아, 호캉스 정말 좋다, 그지?
응.
프로포즈를 했던 반얀트리 호텔 풀스위트룸에서 피글렛과 함께, 정확히 피글렛 황금이와 함께 이렇게 즐거운 호캉스를 보내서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 영상을 만드는 지금 이 순간도 다시 또 가고 싶다 생각이 자꾸 드는데요. 황금이가 건강하게 잘 태어나서 다음에는 셋이서 한번 같이 와보고 싶네요. 지난 1편에 이어서 테슬라 시승기까지 추가된 2편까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